사용자에게 문장 한 개를 입력받아서 출력을 해달래요. 이거 저번에 알려드렸어요, 심지어. 그리고 코드업 하시는 분들은 얘가 어렵지 않을 거예요. 일단은 요런 거 한번 해보죠. 뭐야 이거? Hi hi라고 하고 자, 얘는 출력하면 뭐라고 나와요? 어떻게 나올지 맞춰보세요. 그냥
Hi hi.
hi가 어떻게 나와요?
띄어쓰기.
한 줄에? 두 줄에?
두 줄에.
두 줄에 나오죠, 얘는. 요거 차이 꽤 큰 거예요. 잘 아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요. And in 이렇게 해보죠. 이렇게 하면요. 이거 어떻게 나와요, 얘는? 모양을 맞춰보세요. 여기 어떻게 나올지. 한 줄에 이렇게 나오죠. 한 줄에.
네.
얘가 들어있는 상태로. 얘가 없으면요.
띄어쓰기 안 했어요.
띄어쓰기 안 되고 그냥 이렇게 나오겠죠. 한 줄에. 그쵸? 얘를 이용해서 문장을 입력해주세요 라고 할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다가 print hi 다시 해볼게요. 하면은 어떻게 나와야 돼요?
문장을 입력해주세요.
두 줄이 아니라 한 줄이죠, 얘는.
한 줄에.
그쵸? 자, 지금 얘는 요거 출력, 요거 출력이잖아요, 그냥. 근데 저는 요 라인이라는 변수에다가 input이라고 할 거예요. input이 뭐예요? 입력이죠.
네.
그래서 얘를 이제 실행하게 되면은 프로그램은 여기서 멈추죠. 멈추잖아요, 여기서.
네.
여기까지 나온 거잖아요, 심지어. 여기까지 나왔고요. 이제 입력을 하게 되면은 여기 이렇게 들어가죠. 들어가는데 얘는 지금 입력한 게 그대로 써 있는 거고 한 번 더 출력을 해줘야 돼요. 원래는 이게 툴마다 좀 달라요. 얘는 입력을 내가 뭐 456을 했다면 얘는 내가 입력한 456이고 내가 입력한 456은 얘가 낚아채서 이 변수에다가 다시 담죠. 그리고 얘를 다시 출력하겠다고 한 거니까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 아시겠죠 지금? 얘 왜 나왔고 얘 왜 나왔는지.
자, 이거를 456으로 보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이제 우리가 입력하는 모든 문장은, 다시 모든 거는 이렇게 인풋을 통해서 입력된 모든 것은 문장이에요. 증거로 이게 안 되잖아요. 내가 뭐 1, 2, 3을 입력하면은 뭐라고 나올까요?
어, 스트링이랑.
안 되죠. 문장 더하기 숫자는 안 됐었잖아요, 파이썬에서.
네.
그죠? 이거 만약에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라인에다가 int 씌워주면 되는 거죠. 그럼 얘는 진짜 1, 2, 3 이라는 문자에서 정수 1, 2, 3이 되는 거니까 이제 되겠죠. 내가 만약에 뭐 이렇게 123을 했다면 246이 나오잖아요, 이제. 그죠? 결론은 뭐냐면은 우리가 이제 입력하는 거는 전부 다 문자예요. 문자. 문자로 인식을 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런 정수연산이 목적이다 하면은 한번 바꿔줘야겠죠. 그죠? 바꿔줘야 돼요. 필터 거치는 거 했었잖아요, 저번에. 형변환하는 거. 그리고 얘가 이제 문자기 때문에 이런 것도 가능해지는 거예요. 뭐 굳이 해줄 필요는 없지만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런 모양을 유지하면서 나온다는 거. 근데 뭐 사실 이런 건 쓸 필요가 없어요. 그냥 입력하면 입력한 값을 얘는 알고 있는 거예요.